미국의 대형 건강보험사들이 일반 복제약에도 최소 세 배, 최대 백 배 이상 비싸게 바가지를 씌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고용붐이 끝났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불경기 없는 물가 잡기에 성공할지 중대 고비를 맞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아파트먼트 건설 붐이 일어 팬데믹 삼 년간 백이십만 유닛이 완공된 데 이어 올해부터 삼 년간 백삼십오만 유닛이 추가 건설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미 국세청은 세금을 체납하고 있는 백만장자 천육백 명을 집중 추적해 상당액을 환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경제정책에선 불신이 높아 바람도 일으키지 못해 재선 전에 노란불이 켜졌다는 경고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의 대형 건강보험사들이 일반 복제약에도 최소 세 배, 최대 백 배 이상 비싸게 바가지를 씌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건강보험과 약국을 동시에 운영하고 있는 대형 회사들은 generic, 즉 복제약으로 될 경우 한 달 수십 달러로 싸지는데도 수백 달러, 수천 달러를 부과한 후에 환자들에게는 deductible 등 본인 부담금을 대폭 늘리는 수법으로 바가지를 씌우고 있습니다. 안혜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그나, 씨비에스 헬스, 유나이티드 헬스 등 대형 건강보험사들이 수십 달러로 싸질 수 있는 일반 복제약에도 수백 달러, 수천 달러를 비싸게 부과해 결국 환자들의 본인 부담을 대폭 늘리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십일 일 보도했습니다. 메디케어에도 서비스하고 있는 삼 대 보험들인 시그나, 씨비에스 헬스가 특히 심한 바가지 약값을 부과하고 있고 유나이티드 헬스도 그보다는 훨씬 덜하지만 비싸게 사용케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브랜드 처방약의 특허가 끝나 generic, 일반 복제약이 허용되면 한 달 약값이 수십 달러로 매우 싸지게 되는데도 일반 보험이나 메디케어 보험상으로는 그보다 최소 세 배, 보통 스무 배 이상, 최대 백 배 이상 비싸게 부과하고 있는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은 폭로했습니다. 건강보험사들이 시중보다 훨씬 비싸게 처방약값을 부과하면 환자들은 보험에서 대부분을 커버해주기 때문에 잘 모를 수 있으나 deductible이나 coinsurance 등 본인 부담금으로 초반에 거액을 내야 하기 때문에 결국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이 이십 개 일반 복제약값을 조사한 결과 시그너는 시중보다 이십칠 점 사 배 비싸게 부과하고 있고 씨비에스는 이십사 점 이 배, 유나이티드 헬스는 삼 점 오 배 비싸게 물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암 치료제의 경우 일반 복제약인데도 시중보다 백 배 이상 비싸게 부과하는 경우도 허다했습니다.
암 치료제인 글리벡의 경우 유나이티드 헬스에선 한 달 이백십팔 달러에 판매한 반면 시그나에선 육천육백십 달러, 씨비에스에선 칠천 달러 이상 부과했습니다. 폐암 처방약인 타르세바의 일반 복제약은 시중에선 한 달에 칠십삼 달러면 됐으나 유나이티드 헬스에선 오백오십삼 달러인데 비해 씨비에스에선 이천육십삼 달러, 시그나에선 사천사백구 달러나 부과했습니다. 전립선 암 치료제의 경우 시중에선 백십팔 달러인데 유나이티드 헬스에선 세 배인 이백오 달러인 반면 씨비에스에선 이십 배인 이천오십육 달러, 시그나에선 사십 배인 사천백구십오 달러나 물리고 있습니다. 이들 대표적인 건강보험사들은 자사 그룹의 약국도 들어있어 관리자들이 같은 계열 약국에서 처방약을 쓰도록 유도하고 시중보다 엄청나게 비싼 약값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같은 계열이므로 일반 복제약에 터무니없이 부과된 약값을 모두 받는 게 아니라 장부용일 가능성이 높고 그 격차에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지적했습니다. 환자들은 민간 건강보험이나 메디케어에서 비싸게 부과된 복제 약값의 상당 부분을 커버해줘 당장은 큰 돈을 내지 않아 크게 관심을 두지 않고 있어 대형 회사들의 이 같은 관행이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터무니없이 비싸게 부과된 복제 약값은 건강보험에서 미리 정해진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deductible이나 보험사와 일정 비율 공유해야 하는 coinsurance에 반영되기 때문에 상당 부분을 환자나 건강보험 가입자들이 물고 있어 큰 피해를 입게 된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밝혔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미국의 고용붐이 끝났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불경기 없는 물가 잡기로 소프트 랜딩에 성공할지 중대 고비를 맞고 있습니다. 미국의 고용시장에서 한 달 일자리 증가폭이 지난해 사십만 개에서 현재 십만 개로 급락하고 사람을 구하는 잡 오프닝이 천이백만 개에서 구백만 개 아래로 떨어져 고용붐이 끝난 것으로 간주되고 있어 물가 잡기에는 도움이 되고 있으나 소비 위축과 위험한 저성장을 막을 수 있을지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 경제 버팀목인 고용시장의 붐이 올 이 분기인 유월부터 팔월 사이에 끝난 것으로 평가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첫째, 미국 경제에서 한 달 일자리 증가폭이 지난해에는 한 달 평균 사십만 개였으나 올 이 분기에는 석 달 동안 한 달 십만 개대로 떨어져 급속 냉각돼 있습니다. 일자리 증가폭은 올 일월에 사십칠만 이천 개였다가 이월 이십사만 팔천 개로 반토막 나기 시작해 삼월과 사월 연속 이십일만 칠천 개씩으로 소폭 둔화됐고 오월에는 이십팔만 천 개로 다시 늘어나는 듯 했으나 유월에는 십만 오천 개로 급락했고 칠월 십오만 칠천 개, 팔월 십팔만 칠천 개로 십만 개대에 머물렀습니다. 아직 한 달 십만 개 이상 일자리를 늘리는 것도 양호한 수준이지만 눈에 띄는 냉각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감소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미국의 실업률은 올 일월과 사월에는 삼 점 사 퍼센트로 반세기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고 이월과 유월에는 삼 점 육 퍼센트, 삼월과 칠월에는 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해 등락을 거듭하다가 팔월에는 삼 점 팔 퍼센트로 급등해 아직 양호한 실업률이지만은 심상치 않은 상승 분위기를 보였습니다. 셋째, 고용주들이 사람을 구하는 잡 오프닝이 매달 대폭 줄어들고 있습니다. 미국의 잡 오프닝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천이백만 개로 정점을 찍었다가 올 일월 천오십육만 삼천 개로 다소 냉각됐고 올 이월에는 결국 천만 개 아래로 떨어져 구백구십칠만 사천 개, 삼월에는 구백구십사만 오천 개를 기록했습니다. 사월에 천삼십이만 개로 바짝 다시 늘어났으나 오월에는 구백육십일만 육천 개로 급감했고 유월에는 구백십육만 오천 개로 줄어들더니 칠월에는 구백만 개도 무너져 팔백팔십이만 칠천 개를 기록했습니다. 잡 오프닝이 천이백만 개인 대비해 실직자 또는 구직자들은 육백만 명이어서 이 대 일의 비율로 일자리가 남아 돌아왔으나 이제는 일 점 오 대 일로 축소돼 있습니다. 넷째, 미국의 고용시장 변화는 임금 인상과 물가 상승 그 차이를 뜻하는 실질소득을 결정하고 있는데 유월부터 물가가 삼 퍼센트로 진정된 반면 임금 인상은 사 점 오 퍼센트 아래로 둔화돼 이 년 만에 처음으로 실질소득이 플러스 일 퍼센트대를 기록했습니다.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가 정점이었던 지난해 유월 구 점 일 퍼센트에서 일 년 만인 올 유월에는 삼분의 일 수준인 삼 퍼센트로 진정된 반면에 임금 인상은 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해 실질소득이 이 년여 만에 처음으로 플러스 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고 칠월에는 씨피아이 삼 점 이 퍼센트에 임금 상승 사 점 삼 퍼센트로 실질소득이 플러스 일 점 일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다섯째, 고용시장이 냉각되고 있으나 아직 한 달 십만 개 이상 증가를 유지하고 있고 물가 진정 덕분에 실질소득도 이 년 만에 플러스로 돌아섰기 때문인 듯 미국 경제를 지탱하고 있는 미국민 소비 지출은 여전히 매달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 총생산 지디피의 육십팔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미국민들의 소비 지출은 사월과 유월에 영 점 육 퍼센트씩 증가했고 오월에는 영 점 이 퍼센트로 다소 저조했으나 칠월에는 영 점 팔 퍼센트 증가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 같은 상황 변화에 따라 연준은 현재 올 삼 분기부터는 고용의 지나친 급냉, 이에 따른 심각한 소비 위축, 불경기 문턱으로 미끄러지지 않도록 하는데 전력 투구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준은 기준금리를 구월 이십일에는 동결하고 십일월 일일과 십이월 십삼일 중에서 한 번 더 영 점 이오 포인트 올릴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으나 경제분석가들과 투자들의 상당수는 올해 남은 세 번의 회의에서 모두 동결할 가능성이 더 우세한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 대도시들에서 아파트먼트 건설 붐이 일어나며 팬데믹 삼 년간 백이십만 유닛이 완공된 데 이어 올해부터 삼 년간 백삼십오만 유닛이 추가 건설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는데요. 아파트먼트 렌트비를 비롯한 주거비가 하향 안정세를 보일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아파트먼트 건설 붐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팬데믹 삼 년간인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백이십만 유닛의 아파트먼트가 완공돼 시중에 공급됐습니다. 올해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년 동안에도 백삼십오만 유닛이 더 나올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팬데믹 기간 중인 이천이십 년에는 삼십팔만 삼천 유닛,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십삼만 구천 유닛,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십칠만 팔천 유닛이 공급됐습니다. 올 연말까지는 사십육만 천 유닛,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십만 팔천 유닛이 시중에 나옵니다. 새 아파트먼트들이 쏟아지고 있어 렌트비를 비롯한 주거비가 하향 안정세를 보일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주거비는 대도시 물가인 씨피아이의 삼분의 일이나 차지하고 있어 전반적인 물가 안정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팬데믹 삼 년간 공급된 신축 아파트먼트 유닛을 대도시별로 보면 일 위는 달라스로 칠만 육천칠백 유닛이 공급됐고 이 위는 뉴욕시로 육만 육천 유닛, 삼 위는 휴스턴으로 오만 삼천팔백 유닛, 사 위는 어스틴으로 사만 오천 유닛, 오 위는 마이애미로 사만 삼천 유닛이 나왔습니다. 육 위는 워싱턴 디씨로 사만 이천칠백 유닛, 칠 위는 로스앤젤레스로 삼만 구천팔백 유닛, 팔 위는 애틀란타로 삼만 구천오백 유닛, 구 위는 시애틀로 삼만 칠천 유닛, 십 위는 트윈시티로 삼만 천칠백 유닛이 공급됐습니다. 올 연말까지 추가 공급될 대도시별 신축 아파트먼트를 보면 일 위가 뉴욕시로 삼만 삼천 유닛이 추가로 공급됩니다. 이 위 달라스 이만 사천 유닛, 삼 위 어스틴 이만 삼천오백, 사 위 마이애미 이만 천 유닛, 오 위 애틀란타 만 팔천오백 유닛이 추가됩니다. 육 위는 피닉스로 만 사천육백 유닛, 칠 위 로스앤젤레스 만 사천 유닛, 팔 위 휴스턴 만 삼천육백 유닛, 구 위는 워싱턴 디씨로 만 삼천 유닛, 십 위 덴버로 만 이천육백 유닛이 추가 공급됩니다. 미국의 부동산 시장에서는 오피스와 쇼핑몰 등 상업용 부동산이 큰 위기에 내몰려 있는 반면 주거용 부동산은 여전히 공급이 부족해 아파트먼트 건설 붐이 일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칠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에서 삼 점 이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는데 렌트비는 전년에 비해 전체 평균보다 훨씬 높은 팔 퍼센트 오른 수준을 보였습니다. 신축 아파트먼트들이 대거 공급되고 있어 렌트비가 올 하반기에 하향 안정세로 돌아서고 씨피아이 물가를 추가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스는 세금을 체납하고 있는 백만장자 천육백 명을 집중 추적해 상당액을 환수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백억 달러 이상 자산을 갖고 있는 대기업들 칠십오 곳에 대해선 에이아이 인공지능까지 동원해 탈루나 축소 세금 보고를 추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안혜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유층과 대기업의 탈루 추적을 강조해온 아이알에스 국세청이 시월 일일 시작하는 이천이십사 회계연도에 대대적인 단속에 착수한다고 공표했습니다. 아이알에스는 첫째, 부자이면서도 세금을 체납하고 있는 백만장자 천육백 명을 집중 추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천육백 명은 이십오만 달러 이상 세금을 체납하고 있는 부자들로 아이알에스는 분류했습니다. 아이알에스는 수십 명의 세입 요원들을 투입해 체납하고 있는 부유층을 집중 추적해 밀린 세금을 대거 환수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알에스는 둘째, 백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갖고 있는 대기업들 칠십오 곳에 대해 탈루 또는 축소 보고를 집중 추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데니 월플 아이알에스 청장은 제때에 올바르게 세금을 보고하고 납부하고 있는 미국민 납세자들이 부유층의 일부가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는 점을 본다면 분노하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이알에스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라 증액받은 십 년간 육백억 달러 중에 절반 이상을 부유층과 대기업의 탈루 추적을 강화하는 데 투입하고 있다면서 단속 요원을 늘리는 동시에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같은 첨단 기술도 활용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이알에스는 셋째, 연소득 사십만 달러 이하의 미국 납세자들에 대해선 세무감사를 늘리지 않을 것이라고 거듭 약속했습니다. 아이알에스의 세무감사는 연소득 이만 오천 달러 이하의 저소득층으로 각종 tax credit 혜택을 많이 청구해 받는 경우와 부유층이 주로 높은 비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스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세무감사 비율은 납세자 천 명당 삼 점 팔 명으로 평균 영 점 삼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연소득 백만 달러 이상의 고소득층의 세무감사 비율은 이 점 삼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어 연소득 이만 오천 달러로 이아이티씨 세제 혜택을 받는 저소득층의 경우 세무감사 비율이 일 점 이칠 퍼센트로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이에 비해 이십만 달러 이하의 중간소득층은 천 명 중에 일 점 구 명으로 영 점 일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 경제 개선에도 불구하고 경제정책에선 높은 불신을 사고 있고 바람도 일으키지 못하고 있어 재선 전에 노란불이 켜졌다는 경고를 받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은 사십이 퍼센트인데 비해 경제정책 지지율은 삼십칠 퍼센트로 더 낮고 팔십 세 고령의 카리스마 없는 대중연설을 회피하고 있어 메시지가 아니라 메신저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한면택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바이드노믹스 경제 성과를 내세워 재선에 성공하겠다는 선거 전략을 펴고 있으나 좀처럼 바람을 일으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미국 경제가 개선되고 있어도 경제정책에 대한 불신이 여전히 높고 팔십 세 고령의 말실수를 보이지 않기 위한 듯 대중연설을 피하고 있어 미국민 설득에도 실패하고 있으며 트럼프의 사법 리스크에서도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악시오스가 지적했습니다.
구월 초 현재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은 사십이 퍼센트이지만은 바이든 경제정책에 대해서는 신뢰가 삼십칠 퍼센트로 더 낮고 불신율이 오십구 퍼센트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바이든의 물가 잡기에서는 지지 삼십사 퍼센트, 불신 육십삼 퍼센트로 더 높은 원성을 사고 있고 일자리 창출에서만 사십칠 대 사십칠로 동률을 이루고 있습니다. 외교 대통령이라는 이미지와는 걸맞지 않게 중국 다루기에서는 지지 삼십사 대 불신 오십칠 퍼센트로 혹평을 받고 있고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사십이 대 오십칠 퍼센트로 부정평가가 더 높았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이 사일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 팔십 세 바이든이 재선에 나서기에는 너무 나이가 많다는 여론이 칠십삼 퍼센트나 되는 반면에 칠십칠 세의 트럼프에 대해서는 사십칠 퍼센트만 그렇다고 답변해 상대적으로 매우 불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대통령으로서 누가 성과를 기록하고 있느냐는 물음에 미국 유권자들은 바이든 사십 퍼센트 대 트럼프 오십일 퍼센트로 십일 포인트나 밀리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미래 비전에서는 팔 포인트, 정신건강에서는 십 포인트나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뒤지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악시오스는 조 바이든 대통령이 재선전에서 인기와 바람을 일으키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메시지를 제대로 전달해 유권자들을 설득하지 못하는 것도 있지만은 메시지보다는 메신저인 바이든 대통령 본인이 더 큰 문제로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구월 사일 노동절에 필라델피아를 방문해 재선전에 공식 출정하는 자리였음에도 카리스마 있는 대중연설가다운 모습이나 명확한 메시지를 내놓지 못해 대국민 설득에 성공하지 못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라이벌로 리턴 매치를 벌일지 모르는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름조차 언급하지 않으면서 침묵 모드로 일관하고 있어 트럼프의 사법 리스크도 전혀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초대형 산불로 폐허로 변해버린 하와이 마우이섬 현장을 방문해서 십오 년 전 이십 분 만에 진화했던 자신의 집 화재와 비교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첫 당선 시 호평을 받았던 공감 능력이 제로로 쇠퇴했다는 혹평마저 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조 바이든 대통령이 분위기를 반전시켜 독보적이고도 활력 있는 메시지로 충성파들을 결집하고 있는 트럼프 전 대통령을 물리치고 재선에 성공할 수 있을지 민주당 진영의 우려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